안녕하세요. 달콤한 마음의 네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저희 댓글을 보니까 연락운에 대해서 추가로 더 보고 싶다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연락을 하는 게 좋을지 혹은 상대방의 연락을 기다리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뽑아보겠습니다. 우리 상대방과의 연락을 생각하면서 숫자 1, 2, 3, 4, 5 중에서 한 가지의 숫자를 생각해 주세요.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1번 뽑으신 분들부터 연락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봅시다. 현재 상황, 연락을 할 경우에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할지, 우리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지. 자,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 상대방 생각, 그리고 우리의 흐름 봅시다. 카드 조금 더 올릴게요. 자, 현재 상황. 현재 상황은 Ten of Cup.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제가 연락을 할 경우에 상대방의 마음은 Page of Sword. 뭔가 칼을 들고 있고 결단을 내릴 것 같은데 이 결단이 어느 흐름일까요? Ten of Sword. 철벽을 치는 흐름이네요. 제가 지금 연락을 하면은 상대방은 무조건 제 말을 들으려고도 안 하고 다 쳐낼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상처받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는 Two of Cup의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흐름은 Nine of Pentacle 카드예요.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 오히려 상대방의 마음은 더 연락을 하는 방향으로 흔들릴 것 같고요. 근데 당장 연락이 오지는 않아요. 근데 당장 연락이 딱 온다고 보이지는 않지만 적어도 저희가 상처를 먼저 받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흐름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저희 연락을 할 경우에는 그 흐름을 망쳐버릴 가능성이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연락을 당장 하기보다는 상대방에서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2번 뽑으신 분들의 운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상황, 그 다음에 연락을 할 경우에 상대방 마음, 그 다음에 흐름, 그리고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 상대방 마음, 그리고 흐름. 자, 카드 정리 후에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현재 상황부터 볼게요. 현재 상황은 Page of Wands로 지금 연락에 대한 운이 좋은 흐름은 아니고요. 제가 연락을 할 경우에는 달 역방향과 Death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는 Knight of Pentacle 역방향, 그리고 Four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연락을 지금은 당장 때는 아니지만 제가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 상대방은 연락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지만 당장 연락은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한참 뒤에 연락이 올 때에는 재회를 향한 연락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까지에는 이 상대방의 마음이 연락 안 하는 쪽으로 기울었다가 다시 하는 쪽으로 흘러가야지만 이런 흐름을 탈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될 것 같고요. 제가 연락을 할 경우에 상대방분도 연락을 계속 하고 싶었어요. 근데 여러 가지의 생각 때문에 연락을 못하고 있었는데 연락을 해주니까 마음이 많이 흔들리면서 두 분의 관계운이 점점 재회하는 쪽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이런 양쪽 카드를 보면은 두 분 다 완전히 끝난 흐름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 시간의 문제인데 저희가 연락을 할 경우에 조금 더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고 재회 흐름 또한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연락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2번 리딩은 여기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카드 셔플 후에 우리 3번 뽑으신 분들의 연락 운 한번 뽑아볼게요. 저희가 연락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연락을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자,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현재 흐름, 그리고 제가 연락을 할 경우에 상대방의 마음, 그리고 우리 연애의 흐름, 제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 상대방 마음, 그 다음에 흐름. 자, 카드 정리 후에 카드 오픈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흐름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현재 흐름은 이 옆에 연락이 와도 무시하는 흐름인데 역방향이 나와서 흐름이 나쁘지 않고요. 연락을 할 경우에 전차 카드가 그 상대방분의 마음 흐름으로 나왔고요.
우리의 흐름은 힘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연락을 기다릴 경우의 흐름은 정의카드가 역방향으로 이 상대방분의 마음은 이 정의 역방향이 나왔고요. 흐름은 바보카드가 나왔어요. 연락을 안 할 경우에 상대방은 계속 할까 말까 마음을 저울질하다가 연락을 안 하는 쪽으로 마음을 기울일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의 흐름은 점점 재회에서 멀어지는 거죠. 제가 연락을 할 경우에 상대방분도 연락을 하고 싶었는데 다가오지 못하고 있었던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연락을 하니까 다시 마음이 움직일 가능성이 커지고요. 그리고 이때 연락을 할 때에는 뭔가 자존심 싸움을 하거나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상대방분의 마음을 어루고 달래는 흐름으로 연락을 해야지 저희의 흐름이 재회를 탈 가능성이 커요. 이 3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락을 기다리면은 절대 안 됩니다. 때를 봐서 연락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3번 리딩은 여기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상대방에게 제가 연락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연락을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현재 상황, 연락할 경우에 상대방의 마음, 그리고 우리 연애의 흐름, 연락을 안 할 경우, 연락 기다릴 경우에 상대방의 마음, 그다음에 우리의 흐름. 자, 카드 정리하고 카드 오픈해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의 상황부터. 자, 현재 저희의 상황은 Ten of Swords. 이제 많이 힘들었던 시기가 지날 건가 봐요. 연락을 할 경우에 상대방의 마음은 Eight of Pentacle 역방향이 나왔고요. 그리고 우리의 흐름은 Three of Swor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는 상대방의 마음은 Ace of Swords 카드가 나왔고요. 흐름은 Two of Swords 카드가 나왔어요. 이 두 가지의 흐름을 봤을 때 지금은 연락을 할 때도 아니고 연락을 기다려도 당장 연락 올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아직 타이밍이 아닙니다. 제가 연락을 할 경우에 상대방은 오히려 마음이 더 식어버리고 그리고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완전히 끝날 가능성이 커요. 이럴 때에는 연락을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오히려 재회를 바라고 했던 연락이 재회에 대한 그 길 또한 차단해버리는 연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는 연락을 하면 안 되고요. 연락을 안 할 경우에 상대방의 마음은 연락을 할지 말지 결정도 못 내리고 재회를 할지 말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못하는 우유부단한 흐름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은 계속 고민은 해볼 수 있는 찬스가 있는 거죠. 이 상대방분 또한 그렇고 저희 또한 그렇고 연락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타이밍은 계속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런 고민이 연락을 하는 쪽으로 기울면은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적어도 이렇게 연락에 대한 길을 열어두는 게 저희의 재회에 대한 길 또한 열어둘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연락을 하면 이런 길이 차단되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연락을 할 타이밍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4번 뽑으신 분들은 지금 연락하기보다는 연락을 기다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연락 기다렸다가 시간이 좀 지나고 그때 다시 연락을 하는 게 좋을지 안 하는 게 좋을지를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4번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셔플하고 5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5번 뽑으신 분들은 연락을 하는 게 좋을까요? 연락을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자, 현재 상황이고요. 연락할 경우에 상대방의 흐름, 우리의 흐름. 연락을 안 할 경우에 상대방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흐름. 자, 카드 정리하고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자, 현재는 바보 역방향이네요. 현재 연락운이 우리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연락을 하면은 상대방은 더 많이 힘들어하네요. 그래서 결과 또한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것 같습니다. 이분은 지금 우리 연애에 대해서 안 좋은 부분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재회를 해도 안 좋은 방향으로 마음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연락을 해도 대답을 안 좋은 흐름으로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저희 또한 상처를 받을 것 같고요. 연락을 기다릴 경우에는 상대방도 연락을 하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의 흐름은 이렇게 혼란스러웠던 마음이 다시 하나로 합쳐지는 흐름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연락을 기다리면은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올 거예요. 이런 연락은 찔러보기식 연락이기보다는 다시 서서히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연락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지금 연락을 하면 서로 상처도 받고 그리고 재회까지도 완전히 물거품 될 가능성이 큰데, 시간을 기다리면은 상대방의 마음이 다시 재회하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우리의 흐름 또한 재회하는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크죠. 그럼 이럴 때에는 연락을 하면 안 돼요. 연락을 기다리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5번 분은 조금 더 상대방에게 생각 정리할 시간을 주고 연락 기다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5번 리딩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연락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타로 카드 뽑아봤습니다. 연락을 하는 경우에는 좋은 소식이 상대방에게 오기를 같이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또한 연락을 기다리는 경우에는 너무 많이 기다리지 않도록 상대방 분에게서 빠르게 연락 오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달콤한 마음의 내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의 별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